一瞬。
일순 눈 깜짝할 사이 한순간.
一瞬。
일순 눈 깜짝할 사이 한순간.
一緒。
함께함 같이 한꺼번.
一緒。
함께함 같이 한꺼번.
一生懸命。
목숨을 걸고 일함 열심임.
一生懸命。
목숨을 걸고 일함 열심임.
一緒に。
함께 같이.
一緒に。
함께 같이.
一心。
일심일치된 마음.
一心。
일심일치된 마음.
一斉に。
일제히 한꺼번에.
一斉に。
일제히 한꺼번에.
一層。
더욱 한층 더 더욱 더.
一層。
더욱 한층 더 더욱 더.
一体。
일대 어느 지역 전부.
一体。
일대 어느 지역 전부.
一体。
일체 한몸 몰아서.